네, 우리 2025년 대비 어휘 암기 어떻게 하면 되는지 요 요령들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순서는 이렇게 진행을 될 거예요. 그래서 영어 공부란, 그 다음에 암기 시간을 어떻게 우리가 이제 제한을 할 건지, 그리고 방법들에 대해서, 그리고 어떻게 하면 높은 어휘 점수를 받을 수 있는지 이런 얘기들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영어 공부는요, 사실 어휘 공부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실 하루 종일 어휘 공부만 하다가 집에 간다라고 보셔도 돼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명심하셔야 되는 점은 어휘만 들여다보고 있는 게 어휘 공부가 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순수하게 그냥 어휘 자체만 암기하시는 건 어휘 시간대만이에요. 여러분들이 하루 종일 이 모든 공부를 전부 다 비중을 정하셔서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어휘 교재를 암기하실 때는 이제 어휘 커리큘럼대로 여러분들이 외워야 하는 걸 외우시면 되겠죠. 근데 사실 문법도 빈출 개념을 결국 암기하는 거거든요. 뭐 이해를 하든 암기를 하시든 어찌됐든 시험에 나오는 개념을 외우지 못하면 문제를 풀 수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것도 사실은 단어죠. 그리고 이건 이제 우리 제 커리큘럼을 따라오는 친구들의 경우에는 올바른 문법, 이제 1.0 수업에서 배웠던 개념들을 암기하는 건데 이것도 결국 단어 암기고요. 그 다음에 논리 문제풀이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빈출 어휘, 논리에서 많이 나오는 어휘들을 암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 수업의 경우에는 논리 1.0과 논리 2.0에서 제가 1.0에서는 필수 동의어, 논리 2.0에서는 모든 동의어들을 다 정리해드리고 있어요. 교재 뒤에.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시면서 결국 이제 문제를 푸시는 거고요. 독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우리 교재는 전부 다 편입 기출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시험 기출이 아니고 편입 기출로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 나온 어휘들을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시는 건 2.0과 3.0 과정이라 보시면 돼요. 결국은 영어 공부는 하루 종일 어휘 외우는 건데 여기서 꼭 명심하셔야 되는 건 어휘만 외우는 시간을 투자하는 건 하루에 몇 시간 이상이 정해져 있어야 하고요. 나머지는 결론적으로 어휘 암기인 거지 여러분들이 어휘만 보고 계시는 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 어휘를 하루 종일 보는 게 아니라면 어휘 암기 시간을 어떻게 제한해야 하느냐 했을 때 제가 이제까지 쭉 강사 생활을 하면서 친구들하고 많이 상담을 해보면 공부하는 방법을 모르는 친구들, 그리고 이제 막 공부를 시작하는 친구들의 가장 대표적인 나쁜 습관이 뭐냐면 공부를 하고 있냐라고 물어보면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러고 나서 몇 시간 공부했냐 그러면 어휘를 6시간에서 8시간 했다라고 해요. 진짜 귀신같이 딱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앉아만 있는 거예요, 그냥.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최악이에요. 어휘도 못 외우고요. 그 다음에 느는 것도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보통 여러분들이 공부를 한다 했을 때 하루에 6시간에서 8시간 동안 어휘만 하고 있다면 아주 잘못된 거예요. 아무것도 못 얻어요, 이러면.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어떤 문제가 있냐. 여러분들이 일단 하루에 얼마만큼을 외워야 하는지가 정해져 있지 않고 그냥 앉아만 있다 집에 가면 시간이 엄청 널널하고 늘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실 여러분들이 이때 동안 집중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뭐 해요? 휴대폰 찾아보는 거예요, 계속. 그러다가 이제 인스타 들어가고 유튜브 보고 쇼츠 보고 노는 거죠.
그리고 아무래도 한 사람이 6시간에서 8시간 동안 집중 못해요. 누구도 시간 집중하는 시간이 2시간, 3시간 넘어가는 건 쉽지 않아요. 그러면은 이제 뭐 고시왕 됐겠죠, 애초에. 그래서 뭐 한 번에 4시간씩 집중하는 건 책에 나올 법한 사례예요. 고승덕 씨라는 분 알아요? 고시왕. 그분이 한 번 4시간 하고 한 번 쉬었대요. 근데 그렇게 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니까 그분은 대단한 거고, 그러니까 뭐 삼시를 다 붙은 거죠. 그러니까 그런 분은 없다 볼 수 있고, 우리의 집중력은 많아봐야 1시간에서 2시간이에요. 그 이상 집중할 수 없는데 그 정도의 시간을 정해놓지 않고 공부를 했다라는 거는 사실 아무것도 안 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절대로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그러면 올바른 공부를 어떻게 하는 게 중요하냐? 목표 시간을 정하셔야 돼요. 이 목표에 대해서는 제가 자세히 말씀을 드릴 건데, 정해진 시간 동안 정해진 양을 암기하셔야 돼요. 정해진 시간 동안 정해진 양을 암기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제가 극단적으로 노베와 유베로 나눴을 때, 이 노베 같은 기준으로는 ABC 보카의 B 파트를 2시간에서 3시간, 100번 양보하면 4시간 이상 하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유베 같은 경우에는 뭐 어느 정도의 기준이냐? B 파트는 우리가 보통 고등 수준의 단어라고 하잖아요. 이걸 외우는 게 좀 쉬워서 C 파트 보는 걸 유베라고 할게요. 이런 친구들 기준으로는 1시간에서 2시간, 그리고 100번 양보해서 3시간 이상 넘어가면 무조건 다 낭비예요. 왜냐면 그 이상은 여러분들이 어휘 암기를 집중해서 할 수 없을 뿐더러 여러분들이 그렇게 암기를 해봤자 어차피 까먹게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어진 시간 안에 목표한 양을 최대한 열심히 많이 암기하시는 거, 이게 최고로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암기 방법은 어떻게 하는 게 좋냐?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친구들 하는 질문들은 제가 다 모아놨거든요. 자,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점은 얕게 여러 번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깊게 한 번 보는 게 아니라 포 뜨듯이 얕게 여러 번 계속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대로 뭔가를 안다라는 느낌이 든다라기보단 많이 본다, 눈에 바른다라는 느낌으로 보셔야 되는데, 이렇게 되는 게 어떤 건지를 제가 뒤에서 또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러면 얕게 여러 번 보는 건 어떤 거를 뜻하냐? 3회독 이상 보는 걸 뜻해요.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편입 어휘책을 보시든 만약에 지금 딱 보고 할만하네 하면 그건 편입 어휘책이 아니라 그냥 쉬운 어휘책인 거고요. 편입에 정말 시험에 합격하기 위한 어휘들을 보신다면 무조건 첫 번째 외울 땐 좌절감이 들어요. 이걸 다 외우고 이거 지금 뭐 한 거지? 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근데 심지어 우리는 지금 암기하고 있는데 1회독도 아직 안 끝났죠. 당연히 지금 보면 막막해요. 완전 노답인 것 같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그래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회독을 하다가 2회독이 돼요. 차이가 없어요, 별로. 그런데 3회독이 돼요. 그러면 딱 3회독이 되는 그 순간부터 어? 뭔가 이전과는 다른다는 느낌이 딱 들어요. 사람 머리가 신기해요. 물론 뭐 4회독부터 그런 사람도 있고 뭐 <laughs> 5회독 했을 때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겠지만, 중요한 건 회독이 늘었을 때 어느 순간 내가 변하는 걸 느껴져요. 근데 최소치가 3회독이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1회독하고 바로 느낌 왔다. 그럼 좋은 거죠. 그럼 대단한 거고요. 보통 3회독까지는 아무 느낌 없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 3회독 이상을 만드셔야 돼요. 아직 우리 1회독도 안 끝났죠. 빨리 돌아야 돼요. 알겠죠? 이거 꼭 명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언제 정도 됐을 때 회독이 어휘가 암기가 잘 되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됐을 때 여러분들이 저한테 오셔서 아, 어휘가 정말 안 외워져요 라고 해도 되느냐? 회독수가 기억이 나지 않을 때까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몇 번 회독을 했는지를 세는 게 의미가 없어지는 때까지 보시면 어휘를 못 외우는 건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결론은 이렇게 안 했기 때문에 못 외운 거라 볼 수 있고, 결론은 어휘가 안 외워지는 이유는 덜 봤기 때문이에요. 딱 그거 하나예요. 그러니까 많이 보셔야 되고요. 자꾸 보셔야 돼요. 그게 중요하고요. 자, 그리고 어휘 암기할 때 여러분들의 취향에 대한 얘기를 해볼게요. 자, 어떤 친구들 중에서 어휘 예문을 전부 다 암기하면서 어휘 예문을 찾아보면서 공부하는 친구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교재에서 만약에 예문이 있는데 그걸 보면서 공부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일단 이건 권장하잖아요. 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 이렇게 하면요, 여러분들이 어휘만을 외울 때 엄청나게 많이 어휘를 외울 수 있는 시간에 문장 해석을 하시면서 시간을 보내게 되면 어휘 암기하는 시간 자체가 줄고 어휘 암기량이 줄어요. 결국 이 시험은 사고력을 키우는 시험이라기보다는 말 그대로 시험이란 말이에요. 사실상 어쨌든 간에 결론은 암기예요. 암기 외워지는 양이 줄어들면 상대적으로 다른 사람보다 불리하게 돼요. 무조건 많이 암기하시는 게 최고예요. 게다가 최악의 경우는 예문을 찾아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무조건 검색하는 시간 들고요. 여러분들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봐요. 예문만 보고 나와요? 딴 거 봐요? 딴 거 봐요. 단 1초라도 그렇게 하는 건 전부 다 사실 집중력의 오염이거든요. 그러니까 순수하게 공부하는 시간이 전부 오염되는 거예요. 절대로 예문은 학습하시는 걸 권장하지 않고요. 단 어휘를 많이 암기했을 때 어휘의 활용도가 떨어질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예문을 안 봤으니까요. 그건 뭘로 보완하는 거예요? 해석 연습을, 독해 시간 때 해석 연습을 하면서 이걸로 다양한 어휘의 활용을 공부하는 거예요. 절대로 한 번에 모든 걸 다 하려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어휘 암기하실 땐 어휘 암기하시고, 문법 공부할 땐 문법 공부하시고, 논리 공부할 땐 논리 공부하시고, 이걸 다 따로따로 했을 때 이게 합쳐지는 공부를 하셔야지, 한 번에 모든 걸 다 하겠다 그러면 매우 비효율적인 공부가 돼요. 알겠죠? 여러분들 제품 만들 때도 생각해봐요. 한 번에 완제품을 만들어요? 아니면 컨베이어 벨트 돌려요? 컨베이어 벨트 돌려서 많이 찍어내잖아요. 그러니까 제품을 만드는 것과 결과를 만드는, 공부의 결과 만드는 건 같아요. 따로따로 공부했을 때 이게 합쳐지는 공부가 돼야 효율적이지, 한 번에 완성된 무언가를 만들겠다 하면 엄청 오래 걸려요. 알겠죠? 그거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네 번째, 목표 설정이 중요한데 이걸 우리 C 파트를 기준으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정해진 양을 정해진 시간 동안 암기하시는 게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는데 그건 무슨 뜻이냐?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한 번에 150개 시험을 보고 있죠. 150개 시험을 볼 때 150개를 15개씩 끊는 거예요. 15개씩 끊어서 이거를 한 번에 15개 세트를 암기하는데 12분 정도 목표를 잡고 해요. 쌤 이거 힘들어요. 그러면 10개 하시면 돼요. 안 되면 5개 하세요. 알겠죠? 그래서 15개씩 12분 동안 이걸 10번 하는 거예요. 그러면 120분 정도를 소모하게 될 거고, 그쵸? 120분을 쓰게 될 거고, 그러면 2시간 동안 어휘를 암기하는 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15개를 한 세트로 해서 10세트 동안 120분을 써서 여러분들이 하루에 시험 볼 단어 양을 외운다 보시면 돼요. 되겠죠? 자, 요렇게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시는데 이렇게 암기하는 게 어떤 형태인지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가능하면 어원 암기를 같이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어원 학습은 우리 수업의 경우에 통합 1.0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원을 통해서 앞글자 따서 외우는 건 나쁘지 않은데 그건 여러분들이 사실 오랫동안 지속되는 단어로 몇 가지만 그렇게 하시는 게 좋고요. 나중에 되면 그게 다 섞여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암기하실 때 통으로 암기하시는 게 최고고, 조금 효율적으로 공부하시는 건 어원을 공부하시는 게 좋고요. 앞글자 따는 건 몇 개만 그렇게 하는 거고, 전부 다 장난처럼 하시는 거는 사실 효율적이진 않아요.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해주시면 좋고요. 자, 그러면 이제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어휘 교재를 기준으로 해서 최악의 암기 방법이 뭐냐면 지금처럼 노란색으로 쭉 다 외우는 거예요. 한 번에. 이게 뭐예요? 완벽하게 다 하는 거죠. 이러면 이제 어떻게 해요? 6시간, 8시간 하는 거예요. 1번부터 10번까지를 암기하는데 여기 있는 단어 뜻, 그 다음 동의어까지 다 외운다? 이러면 이거 하나 보는데 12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어휘 기억 하나도 안 나고 시간은 시간대로 가고 마음속에 분노만 쌓이는 거예요. 나는 왜 해도 안 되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대로 못했으니까 안 한 거예요. 잘 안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올바른 방법은 잘 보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1회독, 2회독, 3회독, 4회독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다시 보여줄게요. 보세요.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1회독, 2회독, 3회독, 4회독 이렇게 하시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회독수 자체를 늘릴 때는 1대1 대응으로 빠르게 최대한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셔야 되는 거지 동의어까지 다 외운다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여기서 엄청 중요한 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어떤 노력을 하시고 어떤 지능 수준을 가지고 계시든 절대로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모든 어휘 교재인 어휘를 다 암기할 수는 없어요. 다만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외워진 상태에 불과한 거지 여러분들이 시험 치러 가는 그 순간까지도 여러분들이 메인 어휘책을 가지고 시험장 갈 거 아니에요? 까먹어요. 귀신같이 까먹어요. 그러니까 어휘는 끝까지 다 못 외울 게 정해져 있는데 그거를 다 외우겠다고 하는 순간부터 실패가 확정이 돼 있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덜 실패하는 거지 어떻게 보면. 왜냐하면 어차피 어휘 다 아무도 다 못 외우거든요. 무조건 까먹어요. 그걸 다 외우겠다고 하는 순간부터 잘못된 공부의 시작인 거예요. 알겠죠? 잊지 마세요. 어떻게 한다? 1회독, 2회독, 3회독, 4회독. 회독수를 늘리면서 조금씩 늘린다. 알겠죠? 요걸 명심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올바른 암기 방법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한 개부터 이제 우리가 15개까지 암기를 해서 이게 1세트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1세트, 2세트, 3세트, 4세트, 5세트 이렇게 가겠죠. 자, 이렇게 했을 때 첫 번째 암기하고 그리고 가리고 시험을 봐요.
제 교재는 여러분들이 암기할 때 가리고 시험을 볼 수 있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시험 최적화 교재인 거죠. 요렇게 암기를 가리고 암기를 해요. 자, 그렇게 해서 가리고 암기를 보면 시험을 치면 혼자서 이제 암기를 해보는 거예요. 자, 요렇게 하고 나면 이제 어떻게 한다? 다시 15개에서 30개를 암기하시고 이것 다시 재시험. 그리고 가리고 시험. 그리고 또 어떻게 해요? 암기, 그 다음에 재시험, 재시험, 가리고 시험. 이런 식으로 누적적으로 계속 어휘를 암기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쌓이는 방식으로 누적적으로 암기를 하시면서 최대한 집중해서 몇 시간? 2시간에서 3시간. 이렇게 공부를 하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공부를 하다가 목표 시간 내에 암기를 다 못해요. 그러면요, 그만하시는 거예요. 알겠죠? 이걸 목표치를 다 못 채웠으니 이걸 채울 때까지 공부하겠다. 이러면 또 늘어져요. 알겠죠? 여러분들은 이번 오늘 하루 동안 공부할 수 있는, 이걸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은 정해져 있다라고 놓고, 그 다음에 최대한 열심히 공부를 하시고 만약 이걸 못 외우면 그 다음 할 걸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목표치를 비록 다 못 채우지만 전체적인 밸런스 있는 공부를 하게 되고요. 여러분들이 목표를 채울 수 있게 열심히 하게 되겠죠. 만약에 목표를 계속 못 채워요. 1년 내내 목표를 못 채워요. 그러면 불합격하는 거죠. 그렇게 생각을 하면 열심히 하게 돼요. 사실 누구도 목표치를 다 채우는 사람은 없어요. 공부할 때. 중요한 건 계속 이렇게 목표를 못 채우더라도 꾸준히 쌓아가는 사람과 쌓이는 게 없는 공부를 하는 사람은 한 달이 지났을 때, 두 달이 지났을 때, 세 달이 지났을 때 점점 차이는 벌어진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목표치를 달성하지 못해도 돼요. 여러분들이 하루 종일 어휘를 붙잡는다고 목표치가 달성되진 않아요. 반드시 생각하셔야 되는 거는 목표치를 달성하지 못하더라도 밸런스 있게 공부하실 것. 그 다음에 최대한 집중해서 정해진 시간 안에 정해진 양을 공부하실 것. 이게 중요하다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서 보여드리는 이 방법은 매우 매우 스트레스를 받는 방법이에요. 공부할 때 제일 중요한 건요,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찍 공부를 시작했다 해서 여러분들이 합격하는 거 아니고요. 그리고 앉아서 눈 뜨고 이걸 봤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똑똑해지는 것도 아니에요. 공부를 잘하게 되지도 않고요. 고민을 하셔야 돼요. 공부는 결국 머리 쓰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를 받고 고민하지 않으면 어떤 것도 늘지 못해요. 그래서 어휘를 암기하실 때는 최대한 짧은 시간 안에 최대한 많이 암기를 하셔야 되는데 그때 반드시 수반되는 건 고통이에요. 여러분들이 암기를 외울 때 고통스러워요. 그러면 지금 잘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무 스트레스도 없고 그냥 어휘 보지 뭐, 이건 공부 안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최대한 2시간, 3시간에 끝내세요. 3시간도 힘들어요. 죽어요. 3시간 하면 힘들어서. 알겠죠? 그래서 온 정신을 다 쏟는 거예요. 알겠죠? 그렇게 해서 최대한 암기하고 딱 끝내세요. 알겠죠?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명심하세요. 얕게 여러 번 하는 겁니다. 알겠죠? 3회독 이상, 그리고 회독수가 익히기 전까지는 어휘가 안 외워진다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다음에 해석 연습으로 보완하는 거지 쓸데없이 예문 보시면서 공부 시간 늘리지 마세요. 알겠죠? 그건 공부한다는 착각만 들게 해요. 알겠죠? 해석은 해석 연습할 때 하시고요. 어휘는 어휘 암기할 때 하세요. 그렇게 정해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 목표 설정. 알겠죠? 정해진 시간 동안 정해진 양을 짧게 한다. 그렇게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원을 통해서 암기하시면 도움이 될 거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학습 방법은 이렇게 크게 또 두 가지로 나눠볼게요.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자, 노베 친구는 그래서 제가 단어를 모른다라고 생각하고 공부를 했더니 아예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이런 친구들은 미리 단어를 찾고 문제를 푸시는 거 좋고요. 그 다음에 수업 내용에서 우리가 배웠던 걸 복습하고 숙지하는 거 좋죠. 근데 이제 만약에 아예 아는 단어가 하나도 없다. 내가 뭐 아예 초등학교 알파벳도 잘 모른다. 그런 친구들이 아니면 가능하면 모르는 단어는 유추하시고 그 다음에 수업을 듣고 수업 내용 숙지하시는 게 좋고요. 공부 방법에 대해서 예습 복습 방법은 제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또 유튜브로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요거는 두 가지를 이제 여러분들이 어디에 있나를 잘 참고하셔서 공부를 해주시면 좋고요. 다음, 요것도 중요해요. 사전 정독. 또 이렇게 또 적어 놓으면 또 모든 사전을 1장부터 뭐 끝장까지 다 보는 사람이 있어서 다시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찾고자 하는 해당 단어와 관련해서 사전을 정독하시는 거예요. 자, 이랬을 때 얻는 효과는 뭐냐면요. 어휘의 어떤 가지고 있는 전반적인 어감을 파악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예를 들어 올해 2023년에 가천대학교 어휘 기출이에요. 스마트예요. 이거 누가 모르겠어요. 단어가 답이 뭐였을까요? hurt였어요. 실제로 이게 23년 가천대 기출이었고 여러분들이 사전을 찾아보실 때는 뭐를 하는 게 중요하냐 보세요. 뭘 하는 게 중요하냐. 여기에 있는 사전들 있죠? 클릭을 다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휴대폰으로 어휘 찾아보는 장점은 여기에 있는 걸 다 이용할 수 있다는 거죠. 빠르게. 이걸 다 눌러보셔서 얘가 갖는 단어의 어감이 어떤 건지를 판단해 보는 거예요. 알죠? 어휘를 찾을 때 그냥 네이버에 띡 들어가서 그냥 하나 클릭 딱 해서 뜻 하나 보고 끄는 게 아니라요. 그러면 또 별로 남는 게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능하면은 한 단어를 보실 때는 기본 단어요. 이런 건 사실 기본 단어죠. 근데 뜻이 이런 게 있다고요. 시험에 이런 게 나온다고요. 그러니까 그런 걸 찾아보시면서 전체적인 맥락이나 분위기 이런 걸 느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알겠죠? 그렇게 해주시면 좋고요. 이것도 중요합니다. 별도의 어휘장 만들지 마세요. 권해드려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별도의 어휘장을 만들면 그러니까 지금 공부가 별로 되지 않은 상황에서 별도의 어휘장을 만들게 되면 어휘 여러분들이 만드는 시간이 너무 늘어나요. 그러니까 비효율적이라는 거죠. 편입 시험은요, 듣기 시험 아니고요, 말하기 시험 아니고요, 쓰기 시험 아니고 읽기 시험이잖아요. 그러니까 눈으로 그냥 보고 그 뭔 뜻인지 알면 되거든요. 그걸 여러분들이 알파벳까지 전부 다 확인해가면서 열심히 쓰면 이것도 비효율적이에요.
내가 아는 게 많으면 나의만의 어휘장을 만드는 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의 어휘장을 만들면 결국 오류가 생기고요. 그리고 시간을 오래 쓰게 되고 암기하는 건 적어지게 되는 최악의 결과가 나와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어휘장을 별도로 만들기는 권하지 않고요. 그리고 어휘장을 별도로 만드는 경우의 조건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그걸 만드는데 시간이 들지 않을 것. 그러니까 몇 개 아니어야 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내가 만들었던 그 어휘장을 반복해서 볼 것. 이 두 가지 조건이 충족되지 않으면 이걸 만드는 건 무조건 시간 낭비예요. 다시 안 보면 까먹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하는 게 확 자신 있는 사람, 그러면 만드는 게 나쁘지 않은데요. 이걸 확신할 수 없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만드는 걸 권장하지 않아요. 요거 명심해 주시고요. 대신에 뭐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내용 마저 보도록 할게요. 책이 있을 텐데, 그쵸? 요거 얘기하도록 하죠. 이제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휘 고득점을 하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냐? 자, 짜투리 시간을 쓰셔야 돼요. 자, 여기서 얘기하는 짜투리 시간은 볼게요. 휴식 시간. 휴식 시간은요, 여러분들 수업 끝나고 쉬는 시간 있죠? 그때 외우시는 거예요. 잡담 시간, 이건 뭐예요? 수업 때 얘기하는 거예요. 보통 이제 뭐 제 수업 같은 경우에는 수업밖에 안 하지만 보통 수업에는 잡담이나 이렇게 농담하는 게 있죠. 그걸 왜 듣고 들으면서 웃고 있는지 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사실 그거는 시간 낭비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수업 때 잡담을 안 하는 건데, 뭐 물론 그건 호불호가 있을 수 있겠지만 잡담할 때 어휘 외우세요. 왜 그걸 듣고 웃고 있어요? 전 이해가 안 돼요. 그걸 그렇게 하는 건. 그때가 경쟁력이에요. 남들 다 웃고 있을 때 하나 더 외우시라고요. 그게 진짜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짬짬이 외우시는 거예요. 단어 안 외워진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럴 때 계속 외우세요. 그래서 잡담 시간 때 어휘 암기하시는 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또 친구들 보면은 상담 시간 때 앉아 있어요. 그냥 우두커니, 정말 우두커니 앉아서 기다리고 있거든요. 아니면 막 이제 글 같은 걸 가지고 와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영어 지문 말하는 거예요. 그건 사실 짜투리 시간대 활용할 수 있는 공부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집중할 수가 없잖아요. 그럴 때 계속 외우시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이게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동 시간대 외우시는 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날씨가 풀려가잖아요. 이제 뭐 영상이에요, 거의. 그죠? 영하가 아니에요. 그러면 손이 자유롭다는 뜻이죠. 더 이상 춥지 않으니까요. 이럴 때 들고 돌아다니면서 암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집에 가실 때도 그렇고 여러분 막 새벽에 나와서 막 밤새도록 공부하는 거 아니잖아요. 벌건 대낮에 나와서 <laughs> 벌건 대낮에 집에 들어가시잖아요. 그죠? 그때 이동하시면서 암기하시는 거 도움 많이 돼요. 그러니까 뭐 신호등을 기다린다던가 아니면 걸어 다닌다던가 이 모든 시간대에 조금씩 여러분들 어휘 암기하시면 이게 1년 동안 쌓이면 엄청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언가 어휘를 공부하시는 거를 각 잡고 외운다기보다는 말 그대로 숨 쉬듯이 공부하시는 거예요. 알겠죠? 일상생활에 녹아들듯이 공부를 하시는데 이게 좀 중요해요. 쌤, 이렇게 하루 종일 공부만 하면 비효율적인 거 아닌가요? 맞아요. 이렇게 하는 공부는 비효율적인 공부인데요. 우리가 하는 공부가 언어 공부라는 점에서 이거보다 강한 강점은 없어요.
언어는 습관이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공부를 이렇게 하는 게 좋진 않아요. 분명 이렇게 하는 건 비효율적인데 어휘 암기는 이거보다 막강한 건 없어요. 어휘는 습관이기 때문에 숨 쉬듯이 하시면 돼요. 이게 최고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이 최대한 활용해 주시면 그 누구보다도 우월해질 수 있어요. 어휘에 있어서. 그러니까 어휘가 약한 친구는 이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중에 내가 얼마나 했는지. 아마 하나도 안 하는 친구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말해줘도 안 해요. 어차피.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여러분들이 정말 남들보다 어휘의 우위를 점하고 싶으시면 자투리 시간을 쓰시면 됩니다. 알겠죠? 저는 이걸 많이 하는 만큼 그 사람의 절박함을 보여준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게 열심히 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좋은 교재 단권하죠. 굳이 어설픈 교재를 여러분들이 만드실 필요 없고요. 완벽한 교재가 있습니다. 이렇게 매트릭스 어휘 시리즈처럼 <laughs> 완벽한 교재가 있기 때문에 이걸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어휘 교재 만드는데 추가적 시간 쓰지 마세요. 완벽한 교재가 있어요. 뭐하러 여러분들 교재를 새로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제 걸 보세요. 제 걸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암기 보조 수단을 사용하시는데 이걸로 어휘 암기를 하시는 건 매우 비추해요. 비효율적이고요. 그리고 학습에 도움이 별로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우리가 보는 시험은 화면으로 보는 게 아니라 종이로 보는 시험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퀴즐렛은 암기 보조 수단으로 쓰셔야 되지 메인 암기 수단으로 쓰시면 안 돼요. 하지만 저는 또 준비를 해드리죠. 자, 일단 그래서 우리 교재 어휘 과정은 1.0, 2.0, 3.0, 4.0, 5.0, 6.0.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업 끝날 때까지 계속 어휘를 수업하게 될 거고 어휘 공부를 하시게 될 거예요. 단계별로 하시게 될 건데 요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퀴즐렛이죠. 여러분들 실제로 퀴즐렛 들어가셔서 이렇게 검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 수업을 듣는 친구들이 아니라도 누구나 사용할 수 있게 제가 무료로 오픈해 놓고 있으니까 검색하셔서 공짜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휘 완벽하게 정리 다 돼 있고 발음 기호나 이런 것들 어휘 뜻 동의어까지 완벽하게 다 정리돼 있으니까 요거 여러분들이 활용해서 공부하시면 됩니다. 공짜예요. 그래서 퀴즐렛 다운받으셔서 쓰시면 되고요. 자, 이게 여러분들 어휘 암기라고 보시면 돼요. 밑빠진 독에 물 붓기. 이게 사실 최고의 어휘 암기에 대한 여러분들이 느끼는 감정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아무리 쏟아부어도 빠져요. 그죠? <laughs> 계속 이게 싹 다 내려가죠. 그럼 이거에 대한 해결책은 뭐냐? 제가 이미 말씀드렸는데요. 그냥 독을 호수에다가 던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호수가 뭐가 되는 거예요? 그냥 아까 전에 하듯이 짜투리 시간에 퍼붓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독의 구멍으로 물이 빠지는 것보다 더 빠르게 계속 채우는 거예요. 그렇게 하려면 제일 좋은 건 그냥 던지는 겁니다. 알겠죠? 항아리를 바닥에 던지면 깨지고요. 그죠? 이거를 강바닥에 던지는 겁니다. 그러면 가득 차게 돼요. 무조건 어휘는, 언어는 습관이에요. 암기를 하실 때 이거를 공부라고 생각하셔서 정해진 시간 동안만 하게 되시면 무조건 한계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숨 쉬듯이 하는 거예요. 근데 명심하세요. 모든 공부를 이렇게 하는 건 아니에요. 어휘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누구보다 남들보다 유일하게 어휘를 암기하실 수 있을 거니까요. 그렇게 암기 잘 해주시고 네, 시험 열심히 보시고요. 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보도록 할게요. 네.